Reach. And there's a fire that I won't slay. There's a fire but no fire brigade. Help our souls tonight, we are losing, losing this fight. Oh, help our souls tonight. Is no one on our side who's gonna help our souls tonight?
더 깊은 이해를 위한 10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리엔트 국가들 중에 앗시리아와 신바빌로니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히타이트하고 이스라엘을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시리아에게 멸망했고 586년에 남유다가 바빌로니아에게 멸망을 했죠. 고대 근동뿐만이 아니라 인류 문명의 첫 발생지를 메소포타미아라고 하죠. 특별히 메소포타미아 하부 지역, 남부 지역에서 발생한 수메르 문명이 인류 문명의 이제 시작입니다. 그때가 기원전 3000년경, 3000년대에 가장 번성했고 수메르 문명이 황금기였는데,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패자 구도를 보면은 제일 처음에 수메르 문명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수메르가 망하고 기원전 2400년경에 아카드가 들어옵니다. 아카드는 수메르보다 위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상부 쪽에 있는 건데, 그 아카드의 사르곤 대제가 남부에 있는 수메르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점령을 하는 거죠. 이게 아카드 제국이에요. 셈족 왕으로서 최초로 이 메소포타미아의 대제국을 세운 사람이죠, 사르곤 대제는. 근데 그 아카드도 구티움이라는 그 족속한테 결국은 멸망을 해요. 그런 다음에 구티움 이후에 다시 한번 수메르 계열의 마지막 왕조가 들어섭니다. 그게 이제 우르 삼왕조인데, 아브라함의 고향이라고 알려져 있는 곳이죠. 거기서 우르 삼왕조가 한 100년간 거대한 제국을 만들어지죠. 근데 그 우르도 결국 아모리 족속, 서부에서 올라온 아모리 족속한테 그냥 망하죠. 그 아모리 족속이 우리가 알고 있는 구바빌로니아가 되는 겁니다. 그 구바빌로니아에서 가장 유명한 왕은 우리가 몇 차례 함께 공부했던 함무라비죠. 함무라비 법전을 만든 그 대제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함무라비 대제 이후인데, 함무라비 왕이 죽고 나서 바빌로니아가 약해지죠. 그러니까 바빌로니아 위쪽에 있었던 그 히타이트 제국, 히타이트는 굉장히 강한 나라예요. 철을 최초로 쓴 제국이잖아요. 그 히타이트가 바벨론을 점령합니다. 근데 점령한 다음에 히타이트는 그 내부 문제 때문에 본국으로 돌아가고, 바벨론은 메소포타미아 그 동쪽에 살고 있던 고대 민족 중에 카시트라고 있어요. 그 카시트 민족의 지배를 약 400년간 받게 되죠. 바빌로니아 지역이. 그러면서 바빌로니아의 상부에 있었던 티그리스강 상부에 아수르라는 도시가 있었는데, 그 도시를 중심으로 이제 앗시리아가 힘을 키워 나가게 됩니다. 앗시리아는 티그리스강 상부에 있었고 바벨론은 이 메소포타미아 그 유프라테스강 쪽에 있거든요. 그런데 앗시리아가 경제적인 그런 통상로를 얻으려면은 바빌로니아를 점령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 앗시리아가 바빌로니아를 점령하죠. 그때가 BC 한 12세기경. 앗시리아가 바빌로니아를 점령하면서부터는 굉장히 팽창 정책을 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중심이 되는 지역들, 그러니까 성경의 중심이 되는 지역이 레반트라고 해서 위쪽에 시리아와 밑쪽에 팔레스타인이 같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보통 시리아 팔레스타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시리아 팔레스타인. 시리아 팔레스타인을 합친 지역을 보통 성경에서는 가나안이라고 부르는 거고. 근데 그 시리아 지역에 페니키아라는 지역이 있었어요. 페니키아. 페니키아는 국가의 이름이 아니고 페니키아 지역에 있던 해양 도시들이 있어요. 아주 강한 도시들. 두로, 시돈, 비블로스 같은 강력한 해양 도시들이 있었는데 그 도시들을 다 포함하는 지역이 페니키아죠. 굉장히 부유한 지역입니다. 상권을 쥐고 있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중에서 북이스라엘이 잘 살았던 이유는 이 페니키아와 함께 무역을 했기 때문에 잘 살았던 거거든요. 근데 그 페니키아가 식민지를 만들었어요. 그 식민지가 어디냐면 카르타고라는 곳이죠. 카르타고는 나중에 로마와 세 차례 전쟁을 일으키는 아주 강력한 아프리카의 강국이거든요. 근데 그 카르타고를 식민지로 만든 곳이 페니키아예요. 페니키아가 대단한 곳인지 알겠죠. 페니키아가 망한 다음에도 이 카르타고는 남아서 로마와 함께 전쟁을 치를 정도로, 로마와 함께 패권을 싸움할 정도로 강력한 나라가 되지요. 하여간 이 페니키아를 앗시리아가 점령합니다. 페니키아를 점령하고 그 남단에 있던 북이스라엘까지 그 앗시리아가 점령하는 거죠. 앗시리아의 전성기는 기원전 8세기 때 티글라트 필레세르 3세이죠. 성경에서 나오는 인물인데 이 왕이 굉장히 잔혹한 왕이에요. 그래서 앗시리아 하면은 지금 앞에 보이는 이런 부조들이 유명합니다. 포로들을 잡아갈 때 피부를 다 벗겨버리고 죽이는 이런 부조가 유명한데, 이 앗시리아의 기본적인 정치, 이 정복민에 대한 지배 형태가 공포정치였어요. 사실 앗시리아 이전까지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수메르도 그렇고 아카드도 그렇고 우르 삼왕조도 그렇고 어떤 왕조도 이렇게 잔혹하게 한 왕조가 없어요. 근데 앗시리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는 바빌로니아 같은 경우는 잔혹했죠. 하지만 그 다음에 오는 페르시아는 굉장히 관대한 정책을 폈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티글라트 필레세르 3세는 굉장히 잔혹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민족들을 항상 감시하고, 이 티글라트 필레세르가 했던 유명한 정책이 뭐냐면, 정복지를 점령하면 그 정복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타 지역으로 아예 집단 이주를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집단 이주를 서로 시켜버림으로써 반란의 싹을 잘라버리는 아주 잔혹한 행동을 했죠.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다 끌려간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 없어진 거죠. 지금 열지파가 이 이후에. 앗시리아의 공포정치, 그리고 무력정치는 당연히 주변국들의 반감을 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시리아, 바빌로니아, 이집트까지 다 결국은 앗시리아의 통치 아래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앗시리아가 최초로 고대 근동 지역을 다 통일시키는 거예요. 고대 근동이라고 했을 때 어딥니까? 메소포타미아, 레반트, 이집트거든요. 이걸 다 앗시리아가 결국은 다 장악을 하는 최초의 이런 위엄을 달성하죠. 그 사람이 사르곤 2세입니다. 사르곤 2세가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잔혹한 정치의 대명사인 거죠. 아수르 바니팔 같은 경우는 그 앞에 선대 왕들과 다르게 그 정복만 일삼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때는 이미 통일국가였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통일국가에 걸맞는 문화를 육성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아수르 바니팔 왕이 문화사업에 힘을 쏟고 있는 동안 내부적으로는 귀족들 간의 다툼이 계속 벌어졌고, 나라 밖에서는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아시리아한테 핍박받았던 피지배 민족들의 반란이 거세지면서 앗시리아가 혼란에 빠지게 되죠. 앗시리아가 혼란해진 틈을 잘 이용했던 사람이 바로 갈대아의 왕 나보폴라사르입니다. 나보폴라사르는 이때 메디아와 함께 연합을 해서 혼란에 빠져있던 앗시리아의 수도 니느웨, 성경에서는 니느웨라고 하는데 니네베지요. 니네베를 점령하고 새 왕국을 열게 되죠. 사실 앗시리아를 공격하고 앗시리아를 점령하는데 주도했던 나라는 바빌론이 아니고 메디아거든요. 그런데 점령을 바로 앞두고 메디아는 내부적인 문제 때문에 바벨론한테 그 선수권을 내주고 본국으로 돌아가요. 그러는 바람에 사실은 바벨론이 앗시리아의 수도를 점령할 수 있었던 거죠. 이때가 612년입니다. 기원전. 그리고 이때부터 이 바벨론이 새로운 바벨론의 시대를 시작해요. 앗시리아가 멸망하면서 이제 오리엔트는 메디아, 리디아, 이집트, 그리고 바빌로니아 이 네 개 사강체제로 유지가 됩니다. 신바빌로니아의 역사에서 그러니까 이 나보폴라사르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 거죠. 그 시대를 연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의 아들인 성경에서는 느부갓네살 2세라고 나오는데 네부카드네자르 2세가 왕위에 오르면서 바벨론은 말할 수 없이 큰 제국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죠. 네부카드네자르는 고대 바빌로니아의 영광을 되찾고자 했고 영광을 실제로도 되찾았습니다. 우선 앗시리아에서 이집트를 몰아냈고요. 그 정복전쟁을 통해서 앗시리아의 옛 점령지였던 지역을 하나하나씩 다 손에 넣었죠. 결국 신바빌로니아는 시리아, 팔레스타인까지 차지하게 되면서 앗시리아와 비슷한 정책을 폈어요. 뭐냐면 점령지의 백성들을 다 흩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앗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했을 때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포로로 끌고 갔잖아요. 바벨론은 이때 이미 북이스라엘이 이미 망한 상태였고, 남아있던 남유다를 점령한 다음에 그 남유다를 다 메소포타미아를 끌고 가죠. 포로로. 이거를 역사에서는 바빌론 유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포로로 끌고 온 사람들, 물론 유대인들만 있는 건 아니죠. 포로로 끌고 온 이 많은 사람들을 노동력을 이용해서 그 유명한 이스타르 신전을 짓게 됩니다. 네부카드네자르 2세는 국력을 키우는 것은 물론이고, 이 사람은 또 나라의 살림도 굉장히 잘 보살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벨론을 굉장히 예술적으로 아름답게 꾸미는 일도 열심히 했던 사람입니다. 성경만 보면은 우리는 느부갓네살 2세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보거든요. 잔인한 왕처럼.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면도 있었지만 사실은 예술을 자기 나라에, 자기 제국에 굉장히 접목시키고 나라를 그렇게 아름답게 꾸몄던 그런 역할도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유명한 게 그 사람이 튼튼한 성벽을 쌓고 도로를 낸 것뿐만이 아니라 바빌론의 4개의 대표적인 청동성문이 있단 말이에요. 제일 유명한 게 이스타르 문이죠. 굉장히 아름다운 문이 지금도 남아있지요. 또 네부카드네자르 2세가 당시 메디아 왕의 딸과 결혼을 했거든요. 왜냐면 메디아와 협력해서 앗시리아를 정복을 했잖아요. 그래서 메디아 딸과 결혼을 했는데 이 사람이 그 부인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메디아라는 지역은 굉장히 숲이 우거져 있고 자연적인 곳이에요. 그런데 당시 바벨론은 그러지 못했나 보죠. 그래서 그 부인을 위해서 자기 고향과 비슷한 느낌이 나주게 하기 위해서 7층 계단으로 된 인공 정원을 만들어줘요. 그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지금 몰라요, 우리가. 그런데 이 인공 정원이 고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건축에 있어도 대단한 거고, 이게 부인을 사랑했던 그런 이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네부카드네자르 2세는 기원전 586년에 예루살렘을 정복하죠. 그리고 성전을 완전히 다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바벨론을 끌고 갔고요. 이후 신바빌로니아는 지중해 동부에서 최대의 상업 중심지가 되는 거죠. 그러나 이 강력한 바빌로니아 제국도 네부카드네자르 2세가 죽은 다음에 너무 갑작스럽게 급격하게 쇠망하고 망해버립니다. 그러면서 동방의 마지막 제국인 페르시아가 등장하지요. 오늘은 우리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시리아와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빌로니아, 신바빌로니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팟빵을 듣고 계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